대혼돈의 시대. 그것은 바로 바라나시. 손! 하하, 알았어, 알았어. 저희는 오늘 뭄바이에서 바라나시로 출발합니다. 그래서 뭄바이 공항에 나와 있고요. 뭄바이 공항이 엄청나네요. 벵갈루루 공항도 대단했는데 여기도 멋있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나시로 향하는 비행기를 타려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도 몰랐는데 그거 보여줘 민사 표. 저희도 몰랐는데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업그레이드를 해줬네요.
표 색
근데 왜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다른 사람이랑 티켓 색깔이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티켓 색깔이 달라서 타기 직전에 확인했는데.
해줄 거면 근데 비즈니스. 알고 보니까 내가 이걸 예약한 거 아니야? 메뉴가 이렇게 나왔어요. 각오를 좀 해야 돼.
오케이, 할롱 인사해. 인사.
우퉁!
보트. 저희는 바라나시에 왔고요.
맞아요. 촌.
듣던 대로 시끄럽네요.
근데 뭐 저희 호치민도 가봤고.
지금 어디 뭐 누굴 찍고 있는 거야?
이씨유. 어, 여기는 차도인데 그냥
다들 걸어가네요.
사람이 다니니까 인도죠 뭐. 항상 바닥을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똥이 있으니까요. 가끔 사람 똥인지 의심되는 것도 있, 있다고 하니까 일단 강 쪽으로 가볼게요. 드디어 인도의 어머니, 어머니를 뵈러 갑니다. 가는 동안은 별일 없겠죠 뭐. 넌 항상 그 내 어깨에 손을 올리고 손을 떼지 마.
어.
어, 어르신이.
You ceremony, you Varanasi. You chair sit balcony. Ceremony.
No.
Balcony. Ceremony, balcony.
No.
Boat? Boat?
No.
おはようございます。元気 Like Ganga Aarti in rooftop ceremony?
No money.
Okay.
तो उनके पास सक्षम स्तर से परमिशन हो तभी वो ऐसा करेंगे, अन्यथा उनके विरुद्ध।
여기는 저희 바라나시 숙소고요. 그냥 하고 그래서요. 엄청 시끄럽죠? 밤새 울렸어, 밤새. 크랙션에서 손을 안 떼는 것 같아요. 큰 길은 너무 혼잡해서 안쪽으로 들어왔어, 골목길로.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인력거도 그게 있네.
없을 리가 없지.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time for
어때, 오빠?
나 귀가 잘 안 들려.
잘 들리는데?
어?
잘 들리는데? 길 건너!
Won't be sorry now. Shoot me down, but I rise again. I'm laying down the law and you've been served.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 ready or not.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 ready or not. Time for a girl on
다사시와메드 가트에 다시 왔습니다.
와, 낮에는 또 다른 느낌.
이 화장실인가 봐.
Oh my.
<laughs>
응?
아, 이쪽 왼쪽 왼쪽.
이쪽은 아닌 것 같다. 뭐가 별로 안 나.
한번 내려가 보자.
어떻게 하... 낮이랑 이렇게 분위기가 다르지?
그러게.
오른쪽으로 쭉 가보자.
왼쪽도 한번 보고. 아야.
Excuse me, sightseeing. Forty round.
씻고 계셔.
방에 들어가는 거 그냥.
어. 머리 조심. 어, 너.
저희는 지금 바바라시에 와 있습니다.
스무 명 대기 주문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여기 한 이틀 연속 오늘까지 삼 일째지 계속 찾았었는데 문을 닫았어가지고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시간 기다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먹고 가야죠. 기다려 볼게요.
어, 진짜 한 시간 걸려서 나왔네요. 여기 러시아 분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가 다 와서 이 사람들 먹고 나서 나왔어.
것 같은데 잘해봐 오빠가.
아, 난 원하는 대로 주고 끝날 거야. 난 얄짤 없어, 진짜. 지금 백이라고 그래서 탔어요.
처음으로 인력거 타봅니다. 인도에서 처음.
왠지 호강하는 느낌이야.
이제 반 정도 인도 여행을 했는데 이제 반 마,
계속 얘기해. 굴하지 말고 얘기해. 굴하지 말고 얘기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말 끊지 마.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인도에 반 정도 시간을 보냈는데 어때? 오빠가 들어봐. 나
이분 우리 때문에 힘들어서 지금 소리 지르신 거 아니지? 지금 와 기합을 주셨는데 엄청 크게. 아, 참말로 어마무시합니다. 어쩌란 말이고 우리한테 계속 빵빵 대면 우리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인도에 대한 남인도는 뭐 함피나 뭐 뭄바이도 그랬고 다 그냥 무난했어.
어, 무난했어. 그렇게까지 안 힘들었어.
우리가 숙소를 좀 좋은 데를 한 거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몹시 무난했고, 지금 여기 바라나시, 뭄바이에서 바라나시 고, 비행기 타고 왔는데 거기가 여기가 지금 최고 난이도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너무 오빠 방금 걸어오다가 지밟았잖아.
그 얘기를 굳이
그 정도로 더럽다.
길바닥에 있고 그냥 똥이고 뭐고 이런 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진짜 냄새도 그렇고
아, 난 근데 생,
냄새가 그냥
나는 생각보다 경적 소리 그렇게까지는 안 심해.
안 심해?
생각한 거보다는.
나는 그러니까 정신이 없어 너무.
정신이 없는 건 맞다? 근데 나는 진짜 엄청나게 각오를 하고 왔나 봐.
그냥 내 생각에 그냥 데시벨로만 따지면 베트남이나 여기나 그냥 똑같을 것 같은데 아시가트에 다 왔습니다. 저희는 애플파, 애플파이 맛집에 먼저 가보려고 해요.
피제리아야.
애플파이 좀 기대되다. 어디 이름 뭐라고?
피제리아.
히제리아? 아시가트의 피자리아라는 곳에 애플파이 맛집에 왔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사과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죽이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잔인하잖아.
철수네 카페 헤나 리뷰.
제가 헤나라는 걸 처음 해봐서 열심히 도안을 찾아서 헤나를 요청을 했거든요. 이걸 보여줬어요. 보더니 아, very simple이라고, no problem이라고. 그래서 결과 이게 이게 여기서부터 본인도 약간 멈칫했어. 세 번째로 가야 되는데 어?
세 번째 무엇이냐?
이게 많이 달라. 그래서 그런지 여기랑 이 발끝이랑 하라고 자꾸 권유를 하더라고요. 제 생각인데 자기가 생각해도 이게 그 디자인이 안 나와서 본인이 자신 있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권유를 하지 않았나.
음.
그래서 얻은 교훈. 헤나는 디자이너가 자신 있는 디자인으로 하자. 내가 대, 어, 찾지 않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 이거 해주세요 찾지 말고.
이거 할 때 진짜 거침이 없더라고요. 이거 할 때랑 다르게.
이제 이게 다 떨어지면 또 결과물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때 다시 한번 리뷰를 하는 걸로 하면서 저희는 이제 보트 투어 가볼게요. 안녕.
오늘 타고 갈 배인가 봐요.
길어요?
두 개.
길어요.
하나에 십육 피예요?
이십.
이십, 하나에 이십.
철수 투어를 통해 인상 깊었던 몇 가지를 소개시켜드리려 해요. 인도의 장례 문화는 수장 혹은 화장 두 가지뿐인데요. 어린아이, 임신한 여자, 수행자, 뱀에 물린 사람, 동물을 뺀 모든 사람은 화장 방식의 장례를 치른다고 합니다. 나무 종류, 화장 방식에 따라 금액이 다르다고 해요. 화장을 하는 일은 계급이 가장 낮은 불가촉 천민의 몫이었는데요. 바라나시에서 가장 큰 화장터 주인은 화장장 일을 통해 큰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호랑이 있는 건물이 뭐예요? 양쪽에 호랑이 있는 거요? 여기, 여기. 이 건물은 화정도의 주인, 화정도 주인이 계급은 낮은 사람, 불가촉 천민.
불가촉 천민으로서의 설움을 잊기 위해 집을 지을 때 큰 호랑이 동상 두 개를
예, 예, 예.
근데 장사 스물네 시간.
세웠다고 해요. 철저한 계급사회가 존재했던 인도에서 계급과 관계없이 같은 장소에서 같은 방식으로 죽음을 맞이한다는 게 죽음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어두워지면 안 찍지 이걸로.
저 멀리 화장터가 보여요. 일 년 내내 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곳.